여러분, 리플의 찐 반등 구간 테스트는 끝났습니다. 이제 딱 열흘 뒤에 여기서 무조건 가격이 튀어 오를 겁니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리플이 곧 찐 반등을 시작합니다. 이제 테스트를 끝내고 6월 말에서 늦어도 7월 초 사이에 리플은 반등을 시작할 예정인데 어째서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런 영상 하나 만드는데 최소 3시간에서 최대 5시간까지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차트를 분석하는 시간까지 포함한다면 이것보다 훨씬 더 배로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정확한 타점만 소개시켜드려서 그 어떤 장이 찾아오든 이 안에서 전부 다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하나로 계속해서 유튜브 업로드하고 저희 소통방 통해서도 관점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건데, 그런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건 저희 구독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힘내라는 한마디의 응원의 댓글입니다. 이거 다 하는데 단 5초만 하실 수 있으니까 딱 5초만 저에게 할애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제가 이전 영상부터 끊임없이 여러분들께 말해드렸던 리플의 흐름인데요. 현재 리플이 큰 흐름으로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리플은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올해 3월부터 현재까지 큰 삼각수렴 패턴을 형성하면서 가격이 점점 점점 수렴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그리고 이 삼각수렴 패턴의 시작 전부터 현재까지의 거래량을 비교했을 때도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제가 어떤 일이 발생한다고 했죠? 그렇죠. 이런 변곡점에 다다랐을 때 어떤 방향으로든 크게 튀어 오르거나 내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리플이 이 삼각수렴 패턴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건 맞지만 이 최근 들어 가장 가격이 많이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찾아보니 여러분들이 바로 보고 계시는 하단의 order block 이 구간에서 현재까지 수차례 지지를 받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에서도 정확하게 order block 상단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상승을 노려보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현재까지는 거래량이 받쳐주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큰 상승이 아직은 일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게다가 현재 이 비트코인이 최근 하락세를 겪은 이후에 별다른 상승을 보여주지 않고선 아직까지 미적미적 횡보하고 있어 이 영향을 리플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어제 영상에 비트코인은 앞으로 이 삼각수렴을 크게 벗어나서 하락하기보다는 이 안에서, 그러니까 이 FVG랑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선 안에서 그냥 미적미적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게 횡보하다 보면 결국에는 삼각수렴 패턴의 끝에 거의 다 다다라게 되고 사실상 이 시점부터는 언제 방향성이 정해지더라도 전혀 이상한 게 없다. 그런 시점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현재 비트코인이든 리플이든 그리고 앞으로 이 기점이 다가올 때까지 사실상 지금 여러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리플은 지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어제 리플 이야기에서 사실 금리 동결이 이대로 확정시 지어져도 암호화폐에는 그다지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이제 금리 동결로는 암호화폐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해놓고 정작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현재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하지 못하면서 계속 힘쓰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정말 믿어도 되는 이야기냐? 지금 어제 가장 중요한 FOMC 발표가 있기도 했지만 현재 XRP가 계속해서 현물 ETF 승인 자체가 좀 밀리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런 기대 심리에 대한 하락이 이루어졌으므로 이에 대한 실망감이 현재 차트에도 드러나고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결국 현물 ETF 같은 경우는 언제 승인이 날까의 문제이지 사실상 승인이 난다 안 난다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큰 악재가 될 수 없다. 일시적인 공포감에 휩싸일지언정 이게 리플 가격 자체에 큰 영향을 줄 수는 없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결국에 이 부근에서 가격이 튀어 오를 것이라는 이유, 저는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현재까지는 상승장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서, 자, 또 한 가지. 그러면 세이님이 말씀하신 대로 상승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다면은 지금 장은 아무리 기를 모으고 있다고 하지만 왜 이렇게까지 미적미적 움직이기만 하나요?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자 Crypto Fear and Greed Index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낮은 점수는 아니지만 이 최근 71점까지 도달했던 걸 생각하면은 한 30% 가까이 점수가 내려가게 되면서 지금 이런 중동 전쟁과 금리 동결이 시장의 불안감을 조금 더 조성을 했다. 근데 물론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최근에 비해서는 굉장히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당시에는 모든 투자자들이 좀 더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보수적인 매매를 추구하고, 현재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이 패턴을 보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가격이 이 구간을 도달할 때까지 다들 추세가 어떻게 정해질지 알 수 없으므로 무리한 베팅은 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나오고 아직까지는 명확한 추세를 파악할 수 없는 게 바로 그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현재 패턴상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6월 말에서 7월 초 정도는 되어야 큰 추세가 완벽하게 정해지겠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리플이 대상승을 일으키게 된다면, 상승 추세를 크게 타게 된다면 어디까지 상승을 하게 될까요? 자, 우선 이 상승 흐름을 크게 탔다, 리플이 앞으로 상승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저희가 얘기를 한다면 현재 보이시는 이 초록색깔 점선 부근을 가격이 상향 돌파한 이후에 이곳에서 지지를 받고 가격이 이 안에서 놀아주어야 완벽히 하락 채널에 벗어나 상승 흐름을 탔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진입 타점을 잡을 때도 이 초록색깔 점선 부근을 기준으로 하여 이곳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 진입하시고, 목표가는 전고점이든 아니면 채널의 상단선 부근이든 어디까지 지켜보실지는 이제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에 따라 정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결국에 대상승이 일어난다, 큰 폭으로 추세가 정해질 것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이 초록색깔 상승 채널에 이 두 번째 선 또는 최대 이 상단선까지도 도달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전에서도 이 부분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고 아무튼 지금 이 상승기로에 올라탄다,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이 초록색깔 점선 부근을 가격이 올라타는지 올라타지 못하는지 그 부분부터 먼저 유심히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저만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매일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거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가고 이 확실한 자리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파동, 모든 눌림목 이런 것들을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딱 올라탈 수 있는 자리, 완벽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리, 이것 하나만 보고 진입을 한다는 거죠. 괜히 애매한 구간에 들어가서 물리고 한두 번 겨우 수익 내다가 나머지 다 손절 보고 이런 경험 겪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특히 코린이 분들께서는 도대체 어느 지점이 확실한 자리인지, 어느 지점이 확실한 익절 지점인지, 내가 손익비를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르는 거 투성이이실 겁니다.
전 너무나도 이해하는 게 저 역시도 코린이 시절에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정말 한두 번 손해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지인들 그리고 제 가족분들이 손해보는 것까지 제가 지켜보면서 아, 내가 확실하게 이 차트를 공부해서 내가 하는 매매 그리고 나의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매매만큼은 결코 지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게 내가 도와야겠다. 그런 생각 하나로 제가 지금까지 차트 공부를 해왔고 그리고 이제는 제 주변 지인들, 제 가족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과 이런 정보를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유튜브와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랑 소통방 통해서 매일매일 관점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관점 전부 다 맞아떨어졌던 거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건 이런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저의 분석과 원칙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기준은 제가 매일 지키는 리스크 최소화, 그리고 손절이 명확한 자리, 그리고 절대 잃지 않을 수 있는 자리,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정한 자리들이고 단 한 번도 감정대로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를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시죠? 그럴 때 제가 매일 여러분 이 자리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 이 자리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말씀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만큼은 여러분들께 단언할 수 있는 게 지금 저랑 함께 하시는 게 이 시장에서 가장 쉽고 빠르게 시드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창은 제 업비트 거래소 창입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이고 5월 한 달 동안 투자원금 약 1,000만 원을 가지고 시작해서 한 달 만에 약 3배가량 불려낸 3천만 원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수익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던 그 관점들만으로 들어갔던 수익이고 그렇다는 건 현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저와 함께 이 수익 나눠 가져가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혼자 망설이시는 시간 줄이시고 그냥 저 믿고 따라와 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기간 누적 수익률 304%라는 높은 수익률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와 전화번호가 첨부되어 있고요. 자, 우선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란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신청해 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링크를 통한 신청을 주셔도 되고 나는 링크를 통한 신청보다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까 댓글과 설명란에도 전화번호가 첨부되어 있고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상단 배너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 통해서 여러분들 간절한 마음 가득 담아 홈런 두 글자 함께 보내주시면 이 또한 저희가 신청해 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고민하실수록 수익만 놓칠 뿐 긴 고민 마시고 얼른 저와 함께 꾸준히 살아남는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자체가 거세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현재 리플도 비슷한 모습을 그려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어찌됐건 지금 뭔가 리플에서 큰 액션을 보여주려면 저희가 조금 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만약 그 기다리는 기간 안에 리플이 지금보다 좀 더 하락하게 되면 혹시나 진입해 계신 분들께서는 시드를 안전하게 지키시면서 대기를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 되잖아요. 따라서 만약 지금보다 리플의 가격이 더 하락한다 라고 한다면 현재 보이시는 이 하단의 오더 박스 상단선 부근 이 부근에서 재진입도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게 된다면은 이 빨간색 하락 채널의 하단선과 order block의 하단선이 겹쳐지는 이 부근 더 하락하신다면은 이 아래로도 추가 매수가 가능하긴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은 이미 보고 계시는 손해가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돼요. 자, 여러분들 손해보시기 전에 스탑 로스는 꼭 필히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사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코린이 분들 혹은 지금 현재 내가 어떠한 코인에 물려서 크게 애를 먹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만큼 간절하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혹시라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저도 알고 있는데요. 저도 이 모든 시기 겪어봤었던 만큼 얼마나 괴로우실지 제가 감히 상상조차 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 이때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꽤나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시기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다고 모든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현재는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한 분 한 분 다 일일이 답변을 드릴 수 없었고 저는 이 점이 항상 크게 마음에 많이 걸렸었습니다.
그래도 저를 믿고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한 분 한 분 최대한 정성스럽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던 끝에 하루에 딱 10분만 1대1 투자 상담 진행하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진 못하고 하루에 딱 10분만 최소 10분에서 최대 20분 사이로 내가 물린 종목 혹은 어떤 종목으로 시작을 해봐야 될지, 하다못해 어떠한 거래소를 쓰는 것이 지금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거래소인지 궁금했던 모든 사항들 이 무료 투자 상담 통해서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선착순이 다 끝나기 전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과 함께 투자 상담란 역시 함께 체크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들과 시간 조율 통해서 최대한 빨리 통화하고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상담 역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링크 통해서 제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여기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면서 무료 상담 이렇게 함께 적어주시면 저희가 이 역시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간 조율 통해서 바로 상담 진행할 수 있도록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 무료 상담 진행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 딱 10분만, 하루에 10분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 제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꼼꼼히 체크해뒀다가 여러분들은 그 흐름이 다가왔을 때 놓치지 않고 올라타 그 흐름대로 수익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